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시장의 글로벌화에 따라 국민 생활 수준 역시 빠르게 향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에스엔씨 산업은 안전성과 경제성은 물론 미관까지 고려하는 시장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합성 구조물의 제품을 만들게 되었으며 합성 구조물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존 교량 공법을 뛰어넘는 새로운 공법 개발만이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다는 신념으로 기업 활동을 시작한 에스엔씨는 이천 년 팔월 주식회사 스틸앤콘크리트로 설립, 이서포트 프리플렉스 빙교 출시, 이천삼 년 팔월 합성형 라멘교 제품 출시, 이천삼 년 십일월 기업 부설연구소 설립, 이천육 년 유월 엔지니어링 활동 주체 등록, 이천구 년 십일월 당진 이 공장 착공, 주식회사 에스엔씨 산업으로 사명 변경 등 꾸준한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에스엔씨 산업의 주력 제품인 합성형 라멘교는 알씨 라멘교와 프리플렉스 합성형교의 장점을 살린 것으로 정모멘트부의 프리플렉스 합성형을 부모멘트부의 철골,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일체화시켜 여러 편의를 도모한 공법입니다. 형고가 낮아 형하 여유를 확보함으로 주행성을 향상시키고 접속도로의 계획고를 낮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별도의 유지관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 지간과 형고의 비를 이십오 분의 L에서 최대 삼십오 분의 L까지 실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형하 공간의 여유가 없어 저형고 구조가 불가피한 경우 통과 교통을 처리하면서 시공해야 하거나 하천의 수심이 깊어 동바리 시공의 안전이 우려되는 경우, 공사기간의 단축이 필요한 경우, 미관이 요구되는 교량의 경우 등에서 합성형 라멘교의 이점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형 라멘교는 중간 교각이 없는 단순 합성형 라멘교, 중간 교각이 있는 연속 합성형 라멘교, 수학기호 파이 모양의 파이형 합성형 라멘교, 역삼각형상 합성형 라멘교, 아치형상 합성형 라멘교, 보행녹도 등에 활용됩니다.
한편 에스엔씨 산업은 산재된 현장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제작장 확보가 어려운 도심과 소하천의 경우에도 문제없이 시공하며 숙련된 기능공을 확보하기 위해 공장 제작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장으로 입고된 원자재는 씨엔씨 자동 절단 공정을 거치고 여기서 만들어진 상하부 복부 플랜지는 submerged 자동 용접에 의해 I girder로 제작됩니다. 완성된 I girder의 뒤틀림, 변형과 같은 잔류 응력 교정 작업 후 bolting을 위한 홀천공, 초기 수습 등의 이 차 가공을 거칩니다. 초기 camber 검사가 완료되면 I girder와 I girder를 잇는 막대기 용접을 시행하고 방사능 투과 검사와 자분 탐상 검사 후 콘크리트와 합성을 위한 전단 연결재 용접 및 철근 배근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I girder 양쪽 부분을 고정하고 지점부를 유압잭으로 상승시켜 preflexion 하중값에 도달하게 한 후 하부 casing 강제 거푸집 조립과 콘크리트 타설이 끝나면 증기 및 습윤 양생을 실시합니다. 최종적으로 슬럼프, 공기량, 염분량을 점검하는 레미콘 시험과 압축 강도 시험을 거치고 나면 릴리즈 및 turnover를 끝으로 거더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제작된 거더는 현장으로 운반하여 가설 및 상부 슬래브 설치 과정을 거치고 마침내 합성형 라멘교가 완성됩니다. 합성형 라멘교는 신기술 제품 설명회 및 제일 회 강구조 기술 발표 대회에 소개되면서 공법의 신뢰성 및 효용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 년 여수엑스포 bridge 공모전에서 당선, 실시 설계 후 이천십일 년 시공을 준비 중이며 경관교량으로서의 이용 가능성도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도로교, 하천교, 단지 내 교량, 생태통로, 피암터널, 보도교 및 자전거 도로 연결 교량 등 다양한 용도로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씨 산업은 합성형 라멘교 외에도 에스피씨 라멘 구조, 디피에스 합성형교, 합성형 아치교, 이서포트 preflex 합성형교와 같은 차도교, 조립식 합성형 보도교, 강관 보도교와 같은 보도교, 에스엔씨 파일, 에스피씨 파일과 같은 파일 제품, 조립식 합성형 잔교, 파일 교대 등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 품질 개선과 공정 안정화, 고객 서비스 체계 확립과 제품 알앤디 강화에 힘쓰며 다양하고 차별화된 제품을 생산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자연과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구조물을 만드는 기업, S&C 산업. 믿을 수 있는 품질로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최상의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 S&C 산업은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합성 구조물 분야를 선도할 것입니다.